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뉴스입니다. 캘리포니아 임대인 임차인 2023년도 임대료 가이드에 대해서 정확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캘리포니아 지역에서 임대료는 물가 상승과 함께 비용이 계속 증가하면서 임대인들은 이러한 상승하는 비용이 임대 수익보다 더욱 빠르게 증가할까 봐 걱정하고 있고 임차인들은 매년 오르는 렌트비에 가슴 졸이며 살고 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의 시간을 낭비하지 마시고 성장하는 비용을 충당하기 위해 매년 얼마나 임대료를 인상할 수 있는지 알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임대인들은 어떤 보호를 받을 수 있는지 잘 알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2023년도 캘리포니아에서 얼마나 임대료를 인상할 수 있는지 알아볼까요? 캘리포니아에서의 임대료 제한에 대해서 알아야 할 사항은 무엇일까요? 캘리포니아에서는 AB 1482라는 입법이 발효됨에 따라 매년 12개월마다 최대 5%, CPI 소비자 물가지수 변화율 플러스 한 것만큼 임대료 인상이 가능합니다. 임대인은 매년 최대 10%까지 인상할 수 있습니다. 이는 소비자 물가지수 변화율이 5%보다 높은 경우에도 최대 인상액이 10%로 제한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실제로 인상할 수 있는 임대료 금액은 지역별 법률에 크게 영향을 받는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AB 1482 또는 2019년 입주자 보호법은 캘리포니아 지방자치제가 12개월 기간 동안 CPI 증가율 플러스 5% 이상의 임대료 인상을 최대 10%까지만 허용하도록 규정합니다. 최근까지 캘리포니아 많은 지역에서 CPI 상승률은 3에서 4.5% 사이였습니다. 2022년 8월 1일 이후 인플레이션으로 인해 최대 허용 CPI 상승률이 5%로 설정된다는 내용이 언급되었습니다. 따라서 많은 지역에서는 7에서 9.5%에서 전체 10%의 인상률로 바뀌었습니다. 입주자 보호법으로 불리는 AB 1482 적용 부문은 어떤 것일까요? 2007년 이전에 건축된 아파트 단지와 지방자치제 임대료 통제법에 따르지 않는 부동산에 적용됩니다. 면제 조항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업용 부동산, 소유자가 두 개의 유닛 중 하나에 거주하는 duplex, 단독주택이나 LLC나 REIT 또는 기타 형태의 법인 등이 소유하지 않는 단독주택, 호텔, 학교, 이동식 주택, 모빌 홈. 가장 주목할 만한 예외는 최근 15년 이내에 건축된 건축물, 즉 2007년 이후에 건축된 건물은 면제입니다. 비영리 단체가 제공하는 임대용 부동산이나 지역 규정에 따라 규제되는 부동산도 면제됩니다.
세입자 보호 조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대부분의 도시와 군의 COVID 시대의 보호 조항은 만료되었지만 일부는 여전히 적용 중입니다. 따라서 현재 진행 중인 임대료 보호 정책을 따르고 그 만료일을 알아야 합니다. 다행히도 그 정보는 찾는 것이 꽤 쉽습니다. 캘리포니아 각 지방에 대한 비상조례 및 여전히 적용 중인 세입자 보호에 대한 최신 정보를 자세히 설명하는 좋은 안내서 링크를 걸어놓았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도시와 카운티의 최신 정보를 확인해 정확한 내용을 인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임대인은 적시에 임대료 인상을 함으로써 소득의 손실을 방지하고 소득의 극대화를 이루시고 임차인들은 경제적으로 거주할 수 있는 다양한 지역이나 건물 등을 잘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도시 또는 카운티 연락처 정보를 검색해 임대료 상한선 기준, 임대보호 조치가 있는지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소비자 물가지수를 찾는 링크를 적어 놓았으니 링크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현재 2023년 5.3%입니다. 실리콘밸리 베이 지역, 샌프란시스코 베이 지역이 5.3%의 CPI 인덱스 규정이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2023년도 임대인과 임차인을 위한 각종 보호조항 그리고 임대료 인상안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모든 자세한 내용은 전자책이나 전자책을 여시면 각종 링크를 걸어 놓았습니다. 여러분께서 시간 되실 때마다 꼭 확인해서 적재적소에 꼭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엘림 부동산 아이린 서 대표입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